오늘 함께 알아볼 맹자의 지혜는 상대방의 거짓말을 알아보는 법과 인간관계의 지혜들입니다. 이 냉철하고 현실적인 맹자의 지혜가 도움이 되기를 바랍니다. 상대방의 거짓말은 이렇게 알아보라. 누군가 나를 속이는 것 같거든 그 사람의 눈을 바라보아라. 상대의 눈을 또렷이 쳐다보면 그 사람이 진심으로 말하고 있는지 아닌지 한 번에 알 수 있는 법이다. 단 그러기 위해서는 자기 자신의 속마음을 늘 들여다보아라. 늘 깨어 있어서 자신의 속마음을 관찰하다 보면 사람의 본성과 욕심을 잘 알게 되고 나아가 상대방의 의도도 잘 파악하게 되는 법이다. 자신에게서 시작된 모든 일은 결국 자신에게로 돌아온다. 하늘에게서 시작된 역경은 피하는 게 좋고 자신으로 비롯된 역경은 피하지 말고 오직 자신이 해결해야 한다. 큰 뜻을 이루려는 사람은 자존심이 상하는 치욕스런 상황일 때에 금세 화를 내고 속마음을 드러내는 것이 아니라 화를 삭히고 꾹꾹 참을 줄 알아야 한다. 그러면 자신이 원하는 큰 뜻을 이룰 수 있다. 사람을 따르는 가장 좋은 방법은 자기 스스로 솔선수범하는 것. 자기 몸이 구부정한 상태에서는 남을 똑바로 세울 수 없다. 자신의 지위나 권력으로 사람을 따르게 해서는 안 된다. 말보다 실천하는 사람이 되라. 설득력 있는 말을 하는 것보다 스스로 실천하는 사람이 되면 사람들의 마음을 움직이는데 훨씬 더 강력한 효과가 있다. 아무리 동기부여가 되는 말을 구구절절 늘어놓더라도 말과 행동이 일치하지 않는다면 차라리 말하지 않는 편이 더 낫다. 지도자는 말과 행동을 일치시키면 따르는 이들에게 귀감이 될 수 있으며 굳이 말하지 않아도 스스로 따르게 된다. 사람을 사귈 때는 이렇게 하라. 나이를 따지지 말고, 귀천을 따지지 말고, 배경을 따지지 말고 벗을 사귀어야 한다. 벗이라고 하는 것은 그 덕을 사귀는 것이니 그 사이에 끼어드는 것이 있어서는 아니 된다. 사람이 세상을 살아가면서 벗이 없을 수 없느니 글로써 벗을 만나고 벗을 통해 어진 성품을 키워라. 바른 사람을 벗하면 나도 저절로 바르게 되며 바르지 못한 사람을 따라서 놀면 나도 저절로 바르지 못하게 된다. 쑥이 삶 속에서 자라면 지탱하지 않아도 저절로 곧아지고 흰 모래가 진흙에 있으면 물들지 않아도 저절로 더러워진다. 작은 일은 태도를 보고 큰 일은 능력을 보라. 누군가가 작은 일에 어떠한 능력을 보였다고 해서 그가 큰 일에서도 그럴 것이라고 어찌 믿을 수 있겠는가? 작은 일의 조짐을 보고 큰 것을 꿰뚫는 통찰력도 가져야 한다. 이와 동시에 작은 일과 큰 일의 접근법이 엄연히 다름을 인식해야 한다. 작은 일은 한 사람의 태도를 보는데 유용하고 큰 일은 한 사람의 능력을 시험하는데 더 적합하다. 남들의 말에 큰 의미를 두지 마라. 현명한 사람이라면 남들의 칭찬과 비난을 감수할 수 있어야 한다. 예상하지 못한 상황에서 칭찬받게 되는 경우가 있고 온전하기를 추구했는데도 비난받게 되는 경우가 있다. 세상의 평가는 나의 노력에 비례하는 것이 아니다. 다른 사람의 평가나 시선에 너무 흔들리지 말고 살아야 한다. 가슴이 시키는 대로 살아야 한다. 영혼이 살아있는 뜨거운 삶을 살아야 한다는 것. 다른 사람의 평가에 자신이 갇혀버리면 그 생각은 감옥이 된다. 자유로운 갈매기처럼 마음껏 비상하는 삶을 살아야 한다. 세상살이는 본질적으로 자신으로 와서 자신으로 가는 것이다. 사람을 따르게 하려면 이렇게 하라. 힘으로써 사람을 복종시키지 말고 덕으로써 사람을 복종시켜라. 힘으로 사람을 복종시키는 경우는 사람들이 마음으로 복종하는 것이 아니라 단지 자신의 힘이 부족해서 복종하는 것이요. 덕으로 사람을 복종시키는 경우는 사람들이 마음속으로 기뻐하여 진정으로 복종하는 것이니 마치 70명의 제자가 공자에게 마음으로 복종하는 것과 같다. 벗을 사귀는 것이란 그 사람의 덕을 벗하는 것이다. 어른 대접을 받고자 하거나 어른이기에 뭔가를 바라고 사귀려 들지 말고 지위가 높음을 이용하여 사귀려 하거나 뭔가를 바라고 지위가 높은 자와 사귀려 들지 말며 형제의 권세를 내세워 사귀려 들지 마라. 벗한다는 것은 그 사람의 덕을 벗하는 것이기에 그 사이에 어떤 것도 개입시켜서는 안 된다. 나에게서 떠나는 사람은 굳이 잡을 필요 없고 나에게 배우고자 찾아오는 사람은 아무 조건 없이 받아들이는 것이 비로소 큰 사람이다. 기회를 스스로 걷어차는 자는 멍청한 자이다. 끝내지 말아야 할 지점에서 끝내며 자신의 노력을 수포로 돌리는 사람은 무슨 일을 해도 포기가 빠르다. 90리를 걷고 난 후에도 계속 걸어간다면 머지않아 고지에 오를 수 있다. 반면에 90리를 걷고 난 후 걷기를 포기하면 어떻게 될까? 그것은 한 걸음도 걷지 않은 것과 같고 지금까지의 모든 노력을 물거품으로 만든다. 끝까지 포기하지 마라. 모든 일은 우물을 파는 것에 비유할 수 있다. 계속 파내려가도 물이 나오지 않으면 그것은 쓸모없는 구덩이일 뿐임을 명심하라.
힘들 때마다 길가에 앉아 쉬는 사람은 결코 최후의 승자가 될 수 없으리라. 인생의 지혜는 얼만큼 힘이 센지가 아닌 얼마나 오래 유지할 수 있냐에 달려있다. 포기하지 않고 끝까지 노력한다면 반드시 훌륭한 인생을 살 수 있다. 끈기와 집중력만 있다면 머지않아 인생의 정상에 설 수 있게 될 것이 명백하다. 하지만 능력이 있더라도 이리저리 눈을 돌리는 사람은 매번 정상의 문턱을 넘지 못하고 결국 아무것도 이루지 못할 것이 자명하다. 포기하지 않는다면 기회는 찾아오기 마련이다. 하늘이 장차 그 사람에게 큰 사명을 주려 할 때는 반드시 먼저 그의 마음과 뜻을 흔들어 고통스럽게 하고 그 힘줄과 뼈를 굶주리게 하여 궁핍하게 만들어 그가 하고자 하는 일을 흔들고 어지럽게 하나니 그것은 타고난 작고 못난 성품을 인내로써 담금질을 하여 하늘의 사명을 능히 감당할 만하도록 그 기국과 역량을 키워주기 위함이다. 스스로 모범을 지켜라. 윗자리에 있는 사람이 좋아하는 것이 있으면 그 아래에 있는 사람은 반드시 그것을 더 좋아하게 된다. 군자의 덕은 바람이고 소인의 덕은 풀이다. 풀은 바람이 불면 반드시 바람을 따라 눕게 마련이다. 스스로 모범을 보이면 다른 사람들의 귀감이 된다. 따라서 말과 행동, 말투와 외모를 비롯한 모든 희로애락의 표현까지 주변 사람들에게 직접적인 영향을 끼치는 것이다. 입으로 그럴듯한 말을 늘어놓는 것보다 몸소 모범을 보이는 것이 사람들의 마음을 움직이는데 훨씬 효과적이다. 아무리 화려한 언변으로 구구절절 옳은 말을 늘어놓더라도 행동이 전혀 딴판이라면 차라리 말하지 않느니만 못하다. 반드시 스스로에게 엄격해야만 귀감이 되고 사람들을 따르게 할 수 있다. 자기 자신에게 엄격하라. 사람들의 가장 큰 병폐 중 하나는 자기 밭은 돌보지 않고 내버려둔 채 남의 밭에 가서 풀 뽑으라며 참견하는 일이다. 남에게는 엄격하면서 자신에게는 관대한 사람들이 너무 많다. 자기 관리도 전혀 안 되면서 남에게 지적하거나 훈수두는 사람들이 많다. 대부분의 사람들은 말보다 행동을 신뢰하기에 이런 사람들을 전혀 신뢰하지 못한다. 내 할 일도 미처 끝마치지 못해놓고 남의 일에 참견한다는 것은 내가 무능하다는 것을 여기저기 소문내고 다니는 것과 같다. 핑계대지 마라. 사람이 태산을 옆구리에 끼고 북해를 건너는 일은 확실히 불가능한 일이다. 그러나 노인을 대신해서 나뭇가지를 꺾는 일을 할 수 없다고 말한다면 이 말을 믿을 사람은 아무도 없다. 그저 실행하는 것은 나뭇가지를 꺾는 것만큼 쉽다. 하지만 대부분의 사람들은 항상 안 되는 이유, 즉 핑계거리를 찾는다. 핑계를 대거나 운명을 탓하는 사람은 결코 원하는 것을 이룰 수가 없다. 반면에 원하는 것을 이룬 사람들은 기회를 찾기 위해 적극적이며 위기에 처했다고 해서 바로 달아나거나 핑계를 대지 않는다. 평소 실수했을 때를 대비해서 핑계거리를 만들어 두거나 온갖 변명을 생각해두는 사람이라면 무의미한 변명은 그만둬라. 그저 지금 당장 몸을 움직이면 족하다. 평생에 걸쳐 배워라. 군자가 계속해서 일정한 방법에 따라 깊이 연구하는 것은 스스로 깨달음을 얻기 위함이다. 그만큼 배우는 것은 인생에서 가장 중요한 것이다. 항상 공부하는 자세로 끊임없이 자신을 발전시켜라. 요즘 사람들은 대부분 학교에서만 배우고 점점 사회 속에 녹아들며 학구심을 잃어버린다. 배우지 않는 이들에게서는 더 이상의 발전을 기대할 수 없다. 반대로 학생 시절에는 부족했더라도 계속해서 꾸준히 배우고 노력한 사람들은 절대로 퇴보하지 않으며 시간이 지날수록 더욱 크게 성장하는 법이다. 지극히 성실해서 움직일 수 없는 것은 없으며 성실하지 않고서 움직일 수 있는 것은 없다. 생각의 크기가 인생이란 무대의 크기다. 성인도 결국 나와 같은 사람이다. 따라서 누구나 성인처럼 확고한 인생의 목표의식을 가지고 끝까지 노력한다면 멋진 인생을 살 수 있다. 사람에게는 원대한 목표의식이 필요하다. 생각의 크기만큼 무대는 넓어지는 법이다. 미래에 대한 이상을 버리고 현재에 만족하는 순간 내면의 열정도 사라지고 더 큰 발전에 대한 의지도 사그라진다. 이런 사람은 결국 원대한 포부와 거리가 먼 지극히 평범한 사람이 될 수밖에 없다. 인생은 산에 오르는 것이다. 등산에서 가장 중요한 것은 목표 지점을 정확히 아는 것이다. 만일 고작 산중턱에 오르는 것을 인생의 목표로 삼은 사람이라면 결코 정상에 오르는 영광을 누리지 못할 것이다. 한 번뿐인 인생을 잘 살기 위해서는 반드시 높은 이상을 가져야 한다. 자신의 이상을 비춰줄 등불이 있는 넓은 무대를 찾아 갖고 있는 능력을 아낌없이 발휘하라. 우유부단함을 떠나라. 옛날에 어떤 사람이 이웃집 닭을 훔쳤다. 누군가가 이 사람에게 이는 사람이 할 일이 아닙니다 라고 타일렀다. 그러자 닭 도둑이 말하길, 그렇다면 좀 줄여서 한 달에 한 마리만 훔치고 내년에는 깨끗이 손을 씻겠습니다 라고 말하였다. 예나 지금이나 우유부단한 사람이 크게 성공하는 것은 내본 적이 없다. 더 좋은 것, 완벽한 것은 없다. 도리를 벗어나지 않는다면 서둘러 취사 선택을 해야 한다. 인생에서 어떤 문제가 생겼을 때 결정하지 못하고 생각만 반복한다면 기회가 찾아와도 잡을 수 없을 것이고 위기가 찾아와도 피할 수 없을 것이다. 선택을 하는 능력은 그 사람이 지닌 지식과 지혜에 좌우된다. 즉, 지식과 경험이 풍부한 사람일수록 우유부단함과 거리가 멀다는 뜻이다. 인간 세상에 한치의 망설임도 없는 사람은 없다. 하지만 모든 상황에서 매번 망설여서는 안 된다. 꼭 해결해야 하는데도 결단하지 못한 일이 있다면 더 이상 미루지 마라. 더 높이 더 멀리 내다보라. 공자께서는 동산에 올라서니 노나라가 작다고 느꼈다. 태산에 올라서는 천하가 작다고 느꼈다. 그래서 큰 바다를 본 사람은 다른 강물에 흥미를 느끼기 어렵다. 성인 문화에서 배워본 사람은 다른 논리에 흥미를 느끼기 어렵다. 물을 보는데도 정해진 방법이 있으니 반드시 그 웅장한 파도를 볼 줄 알아야 한다. 해와 달 모두 빛을 발하니 구석구석 통하지 않는 곳이 없다. 물이 흐르는 데에도 법칙이 있으니 울퉁불퉁한 곳을 가득 채우며 앞으로 흘러간다. 군자는 도의 뜻을 두었으면 반드시 일정 수준에 올라야 통달한다. 많은 사람들이 멀리 내다보지 못하기 때문에 인생에서 위기에 처하는 경우가 많다. 인생을 올바르게 이끌어가고 싶다면 반드시 더 높이 보고 더 멀리 내다봐야만 한다. 그래야만 자신의 발전을 이루어낼 수 있다. 베풀되 의식하지 마라. 은혜를 베푸는 사람이 안으로 자신을 의식하지 않고 밖으로 받을 사람을 의식하지 않는다면 한 알의 곡식도 만섬의 은혜가 된다. 남을 이롭게 하는 사람이 자기가 베푼 은혜를 따지고 보상을 바란다면 비록 아무리 많은 돈일지라도 한 푼의 공도 이룰 수가 없다. 참된 진리는 자신의 마음속에 있다. 사람마다 마음속에 참 문장이 있지만 옛사람의 하찮은 말에 모두 막혀버리고 사람마다 마음속에 참 풍류가 있지만 세상의 난잡한 가무에 모두 묻혀버린다. 배우는 사람은 하찮은 외물을 쓸어버리고 본래의 마음을 찾을 때 참 보람을 얻는다. 부도덕한 부귀와 명예는 오래가지 못한다. 부귀와 명예가 도덕에서 온 것이면 숲속의 꽃처럼 그 뿌리와 잎이 자연히 자랄 것이며 부귀와 명예가 공로에서 온 것이면 화분 속의 꽃처럼 자주 자리를 옮겨 흥망이 있다. 부귀와 명예가 권력에서 온 것이면 그것은 화병 속의 꽃처럼 뿌리를 심지 않은 탓으로 금방 시들어버린다. 남에게 조언할 때는 구체적으로 하라. 스승이 책이 지나치게 함축적이면 제자들이 논란을 하게 되고 법이 간단하면 백성들이 다투게 된다. 그러므로 성인의 책은 반드시 그 내용을 뚜렷하게 드러내고 명철한 임금의 법은 각각의 상황에 대하여 상세해야 한다. 타인을 무시하지 마라. 나이가 어리다고 무시하지 말고 비천하다고 업신여기지 마라. 사람은 누구나 자신만의 독특한 가치를 가지고 있다. 그러므로 어느 특정한 분야에 남들보다 우월하다고 자만심에 빠져 타인을 무시하거나 타인을 우습게 봐서는 절대로 안 된다. 권세와 지위를 등에 업고 교만을 떠는 사람은 타인의 진심 어린 존경을 받을 수 없을 뿐만 아니라 그 인간관계 또한 좋아질 수 없다. 타인을 함부로 무시하지 않는 성품은 참으로 소중한 덕목이다. 친구를 사귈 때는 빈부귀천을 떠나 그 사람의 학식과 품행을 중시해야 한다. 사사로운 감정으로 사람을 판단하지 마라. 잔머리를 굴리지 말고 가슴에 큰 뜻을 품어라. 사람을 평가할 때는 사사로운 감정을 잣대로 들이대며 함부로 결론지어서는 안 된다. 객관적인 사실을 근거로 그 사람의 장단점을 종합적으로 취합해 판단하라. 그래야만 그 사람의 됨됨이를 정확하게 파악할 수 있다. 자신의 마음에 드는 몇 가지만 보고 다른 사람을 경솔하게 판단하면 그 사람의 본질을 놓칠 수 있다. 또한 사람을 공정하게 평가할 수 있는 객관적인 기준마저 잃고 만다. 마음이 욕심으로 가득 차면 보고 듣는 것을 방해해서 제대로 볼 수도 들을 수도 없게 된다. 현명한 사람은 절대로 그런 우를 범해서는 안 된다. 편견을 갖지 마라. 사사로움과 편애를 버려라. 사람을 대할 때 편견을 가져서는 안 된다. 처음부터 자기 마음속에 의심을 품고 다른 의심스러운 것을 풀려고 하면 그 결정은 타당한 것이 될 수가 없다. 대상에 대해 자기 마음이 이미 편견으로 정해져 있기 때문이다. 사물을 판단하는 데는 먼저 자기 자신의 마음을 조용하게 가라앉힌 후에야 비로소 바르게 판단할 수 있는 것이다. 진실의 가장 큰 친구는 시간이고 진실의 가장 큰 적은 편견이며 진실의 영원한 반려자는 겸손이라 한다. 결코 편견이라는 큰 적을 만들어서는 안 된다. 의심스러운 사람은 가까이 하지 말고 사람을 쓰게 되면 결코 의심하지 말라. 지나치게 믿으면 기만 당할 수 있지만 충분히 믿지 않으면 고뇌 속에서 살게 된다. 아무도 신뢰하지 않는 자는 그 누구의 신뢰도 받지 못한다는 사실을 알아야 한다. 누군가를 신뢰하면 그들도 진심으로 대할 것이고 누군가를 훌륭한 사람으로 대하면 그들도 훌륭한 모습을 보여줄 것이다. 나는 사람들이 스스로 신뢰받을 만한 가치가 없음을 보여주기 전까지는 그들을 계속 신뢰한다. 신뢰하고 가끔 실망하는 것이 영원히 불신하고 가끔 옳은 것보다 낫기 때문이다. 근대 중국 사상가 양계초는 이런 말을 남겼습니다. 논어는 밥과 같은 주식이라 살찌게 하는데 좋고 맹자는 약초와 같은 치료제이니 온갖 질병을 없애는 데 좋다. 맹자는 이리저리 부딪히고 치이는 치열한 삶의 현장에서 없어서는 안 될 치료제 같은 존재라 평하였습니다. 맹자는 고난과 환란의 시대를 당당하게 맞서 나갔고 비굴하지 않게 사는 법과 잘못된 권위에 맞서는 지혜, 유혹과 미혹으로부터 흔들리지 않고 자기 자신의 마음을 지키는 법을 말하고 있다고 생각합니다. 이 지혜들이 도움이 됐기를 바랍니다. 깨달음의 광장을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